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일월 열여덟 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 됐나요? 그럼 Let's go! 일월의 주제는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해요 예요. 말씀 구절을 잘 들어주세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매일 고백하기로 약속해요. 그럼 이제 믿음의 씨앗 책을 보면서 함께 해볼게요. 믿음의 씨앗 책 가지고 오세요. 믿음의 씨앗 책 열여덟, 십팔이라고 써있는 페이지를 펼쳐볼게요. 자, 제목부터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나는 하나님의 의로 의롭게 되었어요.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모두 의인이에요. 의는 옳다라는 하나님의 본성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의가 되심으로 우리가 의인이 되었어요. 의인이라는 것은 옳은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이 의가 바로 우리의 본성이에요. 우리는 의인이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할 수 있어요. 우리는 언제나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바른 것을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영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언제나 당당하게 걸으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의인이에요. 자, 우리 오늘은 음, 거듭난 그리스도인, 우리 노랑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모두 어떤 사람인지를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우리는 의인이래요. 우리 친구들 의인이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의인은 옳은 사람, 옳다라는 뜻인데, 어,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하거나 친구에게 좋은 일을 해줬을 때, 뭔가, 음, 나눔을 했을 때, 물건을 나눠줬을 때, 그런 거를 통해서 의인이 아니라 그냥 우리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의인이라는 것을 알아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의인이라면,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자녀라면, 그리고 우리의 본성이 의라면, 옳은 것이라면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요? 여기 지금 활동을 보면 활동에 두 가지 그림이 있어요. 첫 번째 그림은 노란 친구가 지금 까망이한테, 어, 모래놀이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까망이가 삽이 필요했었나 봐요. 근데 노란 친구가 삽을 까망이한테 빌려주고 있어요. 자, 이거는 우리 의인으로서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걸까요? 옳은 선택을 한 거죠. 선생님이 동그라미를 하고, 자, 그럼 옆에 그림을 한번 봐볼게요. 옆에 그림은 노랑이와 까망이가 역시 모래놀이터에서 놀이를 하고 있는데, 음, 노랑이 앞에 동그란 볼풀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까망이 앞에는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까망이가 좀 손을 벌리고 있는 걸 보니 노랑이한테 그 볼풀 하나만 빌려줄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노랑이 표정이 어때요? 미간에, 음, 이렇게 주름이가 있죠. 안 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의인인데, 어, 이 선택은 바른 게 행동하는 선택을 한 걸까요?
아니겠죠. 자, 우리의 선택은 우리가 의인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이렇게, 어, 노랑이가 바른 선택을 했듯 바른 선택을 하길 바랄게요. 오늘의 활동은 의인의 고백문을, 어, 따라 쓰고 엄마와 함께 고백하는 활동이에요. 지금 의인의 고백을 선생님 이제 이렇게 밑에 있는데 한번 쌤이 읽고 그리고 같이 한번 따라 써보도록 할게요. 의인은 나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나는 언제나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이 오늘은 그냥 쭉 따라 쓰지 않고 중요한 낱말부터 먼저 써볼게요. 자, 오늘 배운 거 의. 의는 나의 본성이래요. 본성은 내가 그렇게 엄마 아빠의 자녀로 태어났듯 하나님 자녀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자, 언제? 언제나, 언제나는 내가 하고 싶을 때, 하기 싫을 때가 아니라 늘 매일매일이란 뜻이에요. 언제나 항상 바른 것을 선택한대요. 바른 것을, 바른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선택. 아까 노랑이가 그림에서 친구랑 놀 때 우리 친구들도 바른 행동을 선택해줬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도 언제나 바른 걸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럼 나머지 글자도 한번 마저 따라 써볼게요. 친구들도 함께 적어봐요. 마침점도 찍고, 자, 그, 그래서 나는 선택할 수 있어요. 자, 완성! 의인의 고백문을 선생님은 따라 쓰는 거를 완성했어요. 친구들도 다 완성이 됐겠죠? 그럼 선생님이랑 함께 고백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큰 목소리로 여기 당당하게 걸어갔잖아요. 자, 큰 목소리로 왕의 자녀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어깨 쭉 펴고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해볼게요. 의는 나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나는 언제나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잘 들었죠? 그럼 한 번 더 고백해볼까요? 의는 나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나는 언제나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의는 우리의 본성이에요. 의는 우리 본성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이에요. 왜 그렇게 됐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우리 친구도 매일매일, 어, 많은 선택들을 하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언제나 나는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바른 선택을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